한때 그는 완벽한 신사로 불렸다. 미소는 따뜻했고 말투는 점잖았으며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섬세했다. 수많은 여성이 그를 이상형이라 부르던 시절, 류시원은 단지 배우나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여심을 움직이는 품격의 아이콘이었다. 하지만 그 완벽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한 그의 이름 옆에는 폭행, 협박, 불법 추적이라는 단어가 붙었다. 모두가 믿었던 신사의 얼굴은 순식간에 사회적 논란의 중심으로 바뀌었다. 대중은 혼란스러웠다. 그럴 리 없어 라는 탄식과 역시 다 가식이었군 이라는 냉소가 동시에 쏟아졌다. 그리고 그 순간 한 남자의 인생은 되돌릴 수 없는 길로 접어들고 있었다. 완벽함의 가면이 벗겨지던 그날, 법정에서 드러난 그의 진짜 얼굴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것이었다.
류시원이라는 이름은 한때 한국에서 완벽함 그 자체를 상징했다. 1990년대 중반 청춘 드라마의 붐이 일어나던 시기, 그는 마치 한 편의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남자로 등장했다. 반듯한 얼굴선, 부드러운 말투, 깔끔한 슈트 차림, 그리고 항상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 대중은 그에게서 품격 있는 사랑을 보았고 그는 곧바로 국민신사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드라마 느낌, 프로포즈, 진실, 순정 등에서 류시원은 언제나 여자 주인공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인물로 그려졌다. 그가 등장하는 장면마다 화면은 온화해졌고 그의 대사는 많은 여성 시청자들의 심장을 설레게 했다. 하지만 그 매력은 단지 연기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실제 인터뷰에서 보여준 진중한 태도, 무대 뒤에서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는 모습, 팬들에게 손편지를 쓰는 습관까지 모든 게 진짜 신사라는 이미지를 굳혔다. 2000년대 초반 그는 배우의 영역을 넘어 가수로 활동을 넓혔다. 일본 진출 초기 낯선 무대에서 한국어로 노래를 부르던 그의 모습은 한류의 초석이라 불릴 만큼 인상적이었다. 일본 언론은 그를 일본의 마지막 로맨티스트라고 표현했고 수많은 일본 팬들이 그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 줄을 섰다. 일본의 여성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이름을 외쳤고 류시원은 어느새 한류의 대사로까지 불리게 되었다. 그의 성공에는 계산된 전략보다도 성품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가장 크게 작용했다. 광고계는 그를 가족형 브랜드의 모델로 선호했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는 선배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방송에서 그는 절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고 웃을 때조차 품격이 느껴졌다. 사람들은 믿었다. 류시원은 절대 나쁜 짓을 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그러나 그 완벽한 남자의 삶에도 틈이 생기기 시작했다.
결혼 소식이 전해졌을 때 팬들은 아쉬워하면서도 진심으로 축복했다. 모두가 생각했다. 이제 그는 더 완벽해질 거야. 하지만 결혼 생활의 이면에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다. 대중이 보지 못한 곳에서 미묘한 감정의 즙이 서서히 퍼지고 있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가 예전보다 방송에 덜 나오기 시작했고 일본 활동도 잠시 주춤했다. 언론은 이를 가정에 집중하기 위한 선택이라 보도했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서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었다. 주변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여전히 차분하고 신사적이었지만 어딘가 예민해져 있었다고 한다. 대중이 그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한 것은 결혼 몇 년 후였다. 일부 기자들이 그의 사생활에 대한 소문을 흘리기 시작했고 팬들은 설마 라며 믿지 않았다. 하지만 루머의 그림자는 점점 짙어졌고 완벽한 신사의 이름에 의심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럼에도 그는 침묵했다. 언제나 그래왔듯 겸손한 미소로 답할 뿐이었다. 그러나 그 침묵 뒤에는 감춰진 진실이 있었다. 한 시대의 완벽한 남자로 불리워던 류시원. 그의 내면에는 대중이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얼굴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얼굴이 곧 세상 앞에 드러나게 된다.
재판이 시작되자 대중이 믿어왔던 신사 류시원의 이미지는 완전히 무너졌다. 법정에 제출된 증거는 충격적이었다. 검찰은 그가 아내의 위치를 추적하기 위해 불법 위치 추적기를 차량에 설치했다고 주장했다. 또한 폭언과 감정적 협박이 있었다는 증언까지 공개되었다. 한때 사랑의 상징이었던 부부의 대화는 녹취 파일 속에서 차가운 적대의 언어로 변해 있었다. 그의 아내는 법정에서 울음을 참지 못했다. 그리고 그 순간 카메라 플래시가 수십 번 터졌다. 그 장면은 다음 날 아침 모든 신문 일면을 장식했다. 완벽한 신사의 민낯. 류시원, 사랑을 감시로 바꾸다. 헤드라인은 잔인했다. 그동안 그를 사랑했던 팬들도 혼란에 빠졌다. 일부는 이건 조작이다 라며 그를 옹호했지만 다른 일부는 이제야 진짜 얼굴이 드러났다 고 했다. 재판은 길어졌고 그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다. 그는 끝까지 혐의를 부인했지만 법정은 그를 유죄로 판단했다. 2013년 법원은 그에게 벌금 700만 원의 형을 선고했다. 단순히 금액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 판결은 그의 경력과 명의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그는 항소했지만 이미 대중의 신뢰는 되돌릴 수 없었다. 그가 떠나간 자리에는 공허함만 남았다. 그동안 함께 일하던 매니저, 팬클럽, 광고주들은 하나둘씩 등을 돌렸다. 누군가는 그는 너무 완벽했기 때문에 더 무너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를 둘러싼 세계는 너무 빠르게 냉각되었다. 무대 위에서 늘 부드럽고 따뜻하던 그 사람은 이제 범죄자라는 단어와 함께 불렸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사람의 몰락이 아니었다. 그를 이상화했던 한국 사회의 완벽주의 신화도 함께 무너졌다. 사람들은 깨달았다. 우리가 신이라 부른 사람도 결국 불완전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무너짐 속에서 류시원은 처음으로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된다. 그는 다시 대중 앞에 서지 않았다. 대신 SNS를 통해 간간이 팬들에게 메시지를 남기며 후회와 반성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다. 하지만 그 글조차도 여전히 의심과 비난의 댓글로 가득했다. 한 시대의 완벽한 신사는 이제 누구의 기억 속에서도 완벽하지 않았다. 남은 것은 오직 질문뿐이었다. 그가 진짜로 잘못한 것일까? 아니면 세상이 그를 신으로 만들었다가 인간으로 떨어뜨린 것일까?
류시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사회가 만들어낸 완벽한 틀 속에서 어떻게 부서지는지를 보여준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는 한때 진심으로 예의를 지키고 팬을 아끼고 가족을 소중히 여겼던 사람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세상은 그가 보여준 모든 선함을 이미지로만 받아들였고 그 이미지가 조금이라도 흔들리자 가장 먼저 돌을 던졌다. 완벽한 신사라는 이름은 그에게 명예가 아닌 압박이었다. 대중이 기대한 이상형의 그림자 속에서 그는 점점 인간적인 감정을 숨겨야 했다. 화도 불안도 외로움도 드러낼 수 없었다. 그래서일까? 그가 폭발했을 때 세상은 그를 거짓 신사로 낙인 찍었지만 어쩌면 그는 처음으로 인간 류시원으로 드러난 순간이었을지도 모른다. 물론 법의 판단은 가볍게 볼 수 없다. 폭력과 협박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한때 가장 따뜻했던 미소가 어떻게 이렇게 차가운 이미지로 바뀌었는가 하는 것이다. 그 변화를 만든 것은 오직 그 자신이었을까? 아니면 완벽함을 강요한 사회였을까? 류시원의 추락은 단지 한 스타의 몰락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쉽게 한 사람을 신격화하고 또 얼마나 잔혹하게 그 신화를 무너뜨리는지를 보여준다. 품격의 상징이던 그는 결국 인간의 불완전함을 드러내는 거울이 되었다. 그를 완전히 용서할 수도 완전히 비난할 수도 없다. 그는 죄를 지은 사람인 동시에 대중의 욕망에 갇힌 희생자였다. 이야기의 끝에서 남는 것은 분노나 조롱이 아니라 묘한 허무함과 씁쓸한 연민이다.
시간이 흘렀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류시원의 이름을 들으면 잠시 멈칫한다. 그를 떠올릴 때마다 떠오르는 것은 완벽한 미소와 따뜻한 눈빛, 그리고 동시에 그 뒤에 숨은 그림자다.
한때는 모든 여성이 꿈꾸던 남자였고 모든 남성이 닮고 싶어하던 인물이었지만 지금 그는 그 누구도 닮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아이러니하게도 그것이 바로 그의 진짜 인간적인 면모일지도 모른다. 그는 지금도 조용히 살아가며 가끔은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남긴다. 그의 글에는 여전히 점잖은 문체와 반듯한 어휘가 담겨있지만 그 속에는 예전과 다른 무게가 느껴진다. 빛나는 무대 위에서의 그가 아니라 모든 것을 잃은 뒤에도 여전히 사람답게 남으려는 한 남자의 목소리다. 사람들은 그를 비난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가 남긴 시대의 향수를 잊지 못한다. 그가 출연했던 드라마의 재방송을 볼 때면 아직도 그 시절의 감정이 살아난다. 그의 목소리, 그의 눈빛, 그리고 그 특유의 절제된 감정 표현은 여전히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시간을 멈추게 한다. 하지만 진실은 단 하나다. 완벽함은 언제나 깨지기 마련이고 인간은 누구나 어딘가 부서져 있다. 류시원의 이야기는 그 단순한 진실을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증명했다. 그의 인생은 한편의 멜로드라마처럼 시작했지만 마지막에는 인간의 나약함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로 끝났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렇게 속삭인다. 완벽하다는 말은 언제나 위험하다. 그 말 뒤에는 감춰진 절규가 있기 때문이다.